안녕하세요, 유즈님들, 유이레입니다. 오늘은 유이레 컬러 컨설팅 룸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짙은 보라색 페인트가 칠해져 있는 사무실 외관에 유이레 컬러의 로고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저의 채널의 모토인 Shine Your Light가 적힌 팻말도 있네요. 방문하실 때는 이 초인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짜잔! 인테리어는 저랑 연구원들이 셀프로 진행했는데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무채색 위주로 톤을 눌러줬어요. 여기서 교육을 진행하기 때문에 정확한 색을 인지하기 위해서는 주변 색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해야 하거든요. 이 책상과 의자는 one-day class나 전문 교육을 진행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교육 중에 오랫동안 앉아 계셔야 하기 때문에 엉덩이가 아프지 않도록 최대한 쿠션감이 좋으면서 허리의 긴장을 놓치지 않는 그런 의자로 골랐답니다. 벽면에는 깔끔하게 선반 하나를 두었는데요. 제 명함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의 액자들이 있네요. 이 그림은 한 일러스트 작가님께 의뢰했던 작품인데요. 색감이 참 예쁘죠. 밑으로 내려와 보면 이거는 저의 교육을 수강하신 선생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모든 사람은 아름답게 자신만의 특별한 빛으로 지음받았다는 말씀을 늘 새기면서 퍼스널 컬러를 지금도 계속 배워가고 있는 것 같아요. 참 배움은 끝이 없죠. 이곳은 저희 편집자와 연구원의 공간입니다. 바로 옆에 컨설팅룸 문이 보이는데요. 컨설팅 룸은 실내화를 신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트를 너무 힘들게 직접 깔았거든요. 지금은 컨설팅 시작 전의 모습인데 컨설팅 룸을 찾아와 주시는 유즈님들을 위해서 항상 청결을 유지하면서 예쁜 천들을 정리해 놓는답니다. 온도, 명도, 채도를 측정하는 1차 속성천이 있고요. 200가지 가까이 되는 2차 메인 진단천이 행거에 걸려 있습니다. 색깔 진짜 너무 예쁘죠? 그리고 밑을 보시면요. 어울리는 무늬 사이즈를 측정할 수 있는 특별한 천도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헤어색 차트, 어울리는 니트 재질을 측정하는 천, 헤어 컬러 피스까지. 그럼 다른 쪽도 한번 둘러볼까요? 빛으로 표현한 퍼스널컬러, 햇빛, 대지의 빛, 달빛, 별빛. 여러분, 직접광이랑 간접광 차이 바로 느껴지지 않나요? 퍼스널컬러 이론을 빠삭하게 알고 싶으시면 위에 영상을 보고 오시면 됩니다. 메이크업 제품은 이렇게 나열되어 있고요. 옆에 거울은 퍼스널컬러 진단을 하기 위한 공간인데 배색법을 다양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신 거울을 사용하고 있고요. 날씨가 흐리거나 할 땐 온도 조절이 되는 조명을 켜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어울리는 액세서리도 당연히 찾아드려야 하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해봤는데요. 단순히 골드, 로즈 골드, 실버 중에서 추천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각자에게 맞는 사이즈, 광택감, 컨셉, 디자인까지 안내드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제품을 추가적으로 구매하고 있는 편입니다. 진단카드는 저와 연구원이 함께 엄청 공들여서 제작했는데요. 저는 속성을 체크할 때 색은 물론이고 그 사람이 가진 신체 특성에 대해서 세심하게 관찰하고 알려드립니다. 광택감, 털의 속성, 눈동자, 흰자, 검은자의 비율, 이목구비에서 전해지는 에너지까지요. 퍼스널 컬러를 결정짓는 무수히 많은 원인들은 모두 그 사람만의 독특하고 소중한 자산이니까요. 퍼스널 컬러는 정말 컬러 그 이상인 것 같아요.
선생님 끝나셨나요?
네. <laughs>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도 돼요?
네네네.
지금 난리가 났는데 어떤 <laughs> 상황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오늘 2인 컨설팅 있었는데, 지금 제 손은 지금 이렇게 된 상태고요.
이게 스케치북 아니에요?
<laughs> 네, 거의 뭐 제 손은 항상 이런 상태입니다. 여기 이게 지금 한 팀, 그러니까 한 컨설팅당 입술 지우고 다시 바르고 한다고 제가 지금 <laughs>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는데 이게 다 휴지, 면봉 뭐 요런 것들.
예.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립 제품이 추천할 거 빼고 발라봐 드리고, 여기 이렇게 블러셔랑 섀도우들 추천하고, 그리고 뭐 별거 없는데요. <laughs> 그리고
<laughs>
어쨌든 지금 그런 상태고요.
네. 선생님 오늘 어떤 타입 나왔나요?
오늘은 친구 두 분이 오셨는데 제가 이제 같은 타입이어도 어떤 위치인지 좀 설명을 더 구체적으로 드리잖아요. 오늘 라이트 타입 두 분이 오셨는데 라이트 여름 한 분, 라이트 봄 한 분 이렇게 오셨어요. 근데 이분은 라이트 봄이신 분은 거의 true 봄이랑 맞닿아 있으셔서 유인나 씨만큼 정직한 true 봄은 아니었지만 라이트 봄에 비해서는 true 봄색도 많이 쓰실 수가 있어서 그거에 맞게 립 추천, 섀도우 추천이 또 다르게 들어갔어요.
오.
네, 너무 너무 두 분 다 예쁘고 신기할 정도로 라이트한 색감들이 너무 잘 받으시더라고요.
오.
그리고 라이트 여름이신 분은 자기가 어울리는 립이 이제 아무리 찾아도 없다고 느끼셨는데 그게 색 문제가 아니라 스킬적인 문제였어요.
오.
그래서 그것도 제가 바로 잡아드리고 가지고 계신 립 컬러가 사실은 다 베스트였는데 베스트가 아닌 줄 아셨다가 스킬만 바꾸니까 다 나에게 너무 잘 맞는 색이었다는 걸 알고 엄청 만족하고 돈 굳었다 다 <laughs> 그런 마음으로 가져가셨는데 근데 또 좀 그걸 도와드리지 못한 것 같아요. 립 추천을 더 많이 해드려서 돈이 굳지는 않으실 것 같고 더 소비하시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소비 권장.
네, 소비 권장. 퍼스널 컬러는 소비를 줄이기도 하는데 늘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선생님?
어,
점순이 선생님.
아니, 아니, 아니,
저 누구 있어요, 저기? <laughs> 무서웠어, 방금. 내 뒤를 쳐다보는 거야.
저한테 질문하신 거예요?
네.
아니,
<laughs> 더 소비 늘지 않아요?
저 엄청 늘었습니다.
네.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컨설팅 직후는 이렇게 폭탄이지만 제 마음은 즐거우니까 그럼 된 거죠, 뭐.
네, 선생님이 그러시다면요.
네, 저는 손 씻으러 가겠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는 최대한 좀 가볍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아무튼 우리 좀 더 친해졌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저의 컨설팅을 통해서 본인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태어날 때부터 지닌 고유한 빛과 강점들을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이레 컬러의 유이레였습니다.